여기가 어디죠?
짠!
짠! 짠! 짠! 자, 우리는 에스피더블유디 스피드 안녕하세요, 스피드입니다. 네, 저희는 지금 여기가 어디예요?
동대문
디디엠 함께 디디엠. 자, 지금 저희는 여기 동대문 그 두, 그 말, 지금 말해도 돼요? 두 말해도 돼요? 어딘지? 지금 저희는 여기 동대문 두타에 왔습니다. 저희가 여기에 왜 왔는지 말씀해 주세요.
너는 마치 just you like close 새빨간 거짓말로 날 가둬 지독한 향기에 난
앉았다 일어났다 하나 둘 셋.
다시.
아, 너무 많이 다시 다시. 자, 앉았다 일어났다 하나 둘 셋.
일단 대표 나오시고.
나, 나 대표 내가 해볼게.
형 나
이번엔 날 믿어.
아, 먼저 브이제이 먼저 선택할게요.
그 가위바위보 먼저 하자.
우리가 브이제이, 브이제이를 선택하는 건가?
어. 근데 이거 어차피 랜덤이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우와! 오늘 느낌 좋다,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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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오케이. 자,
이 등, 이 등 이제 정해, 정해야 돼.
그래, 이 한 번에 뽑자. 이 등 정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어, 이 등
어떻게 진짜 꼴등을 하냐?
난 이 번.
이 번.
아우, 중간이니까 이 번 해.
나 일 번.
삼 번.
자연스럽게 선택이 없네. 일 번으로.
자, 일 번, 일 번 브이제이는 손 드세요. 조성국 씨고요.
아, 범이요? 아, 범이요? 와, 범이형을 데려가냐.
이 번 브이제이는 재현 씨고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삼 번 브이제이는
엠군이야?
엠군이야?
아, 진짜 싫어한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싫어하지?
우리 엠군이야. 야, 난 엠군 뽑고 싶어.
이제 담당 팀만 찍을게요.
범이야. 형이 분량 없겠다.
아니야, 아니야. 둘 잘, 둘 잘 서.
이제부터 찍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가위바위보에서 돈을 고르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나 가위바위보.
아, 이거 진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해야 돼요. 대표 나와야지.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
돈이야, 돈 결정하는 거야.
중요한 거야.
돈도 번호로 결정해요?
아니요. 일 등은 제일 많은 돈.
야, 자연스럽게 제일 많이 가지.
이게 중요한 내가 해볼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와, 주먹 낼라.
아, 무슨 손으로 양쪽 손으로 뭐, 뭔 짓 하는 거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와! 아싸, 동민이짱.
아, 이 등만 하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진정하고 진정하시고 진정하시고 진정하시고. 자, 내가 심판할게. 내가 심판할게.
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어.
아니 이 등만 하면 돼.
아니 다시. 아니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좋아, 이 등 정하세요.
와, 우리 일 등이라. 꼴찌 꼴찌 아닌 게 어디예요?
이 등만 하면
꼴찌 아닌 게 어디예요? 아까 번호 정하는 거는 근데 왜?
어?
아니 세 명인데 제일 꼴찌예요. 뭐 하는 거야?
번호 일 등 아니야? 꼴찌예요.
번호 정하는 거 아까 아까는 그게 아니고 번호 정하는
아, 이거 게임이 정당 게임이 정당하지 않아.
얘네 네.
돈 나눠드릴게요. 일 등 팀 먼저 나오시고요.
우리 일 등 맞지? 아, 근데 나 진짜 나
얼마야? 일 등이 오천 원밖에 안 돼요.
오천 원은 뭐야?
이 등 팀.
이 등이야?
떡볶이 먹고 싶어요. 떡볶이.
삼 등 오세요.
이천 원? 말도 안 돼. 아, 이거 봐봐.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걸로 이걸로 아예 다 쓰는 거야?
근데
일단 내 손에 삼천 원이 있지만
삼천 원을 대체 뭘 해야 될지 난
저희는 일단 첫 매장으로 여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으스. 안녕하세요. 택도 안 돼요.
양말이 얼마인지 보겠습니다. 양말이 가격이 안 나와 있는데요. 양말이? 양...
저기 혹시 이거 양말 얼마예요?
칠천 원이에요.
들었어요?
칠천 원. 아, 칠천 원이야?
일단은 좀 더 둘러볼까요?
어? 아, 일로 한번
일로 한번 가봅시다. 일단 눈앞에 오천 원짜리 가격들이 있어요. 삼천 원이 있을 수도 있어. 저희 멤버들이 또 캐릭터가 좋아.
멤버들이 몇 명이에요?
어, 어때요?
일곱 명이.
공깃밥.
골라봐.
다음 주 방송에 쓸 수 있어요?
개당 삼천 원 해야 된다는 거지?
네.
이거 어떻게?
아, 저희 하나만 사면
진짜, 진짜 미쳐버리겠다.
마음에 드는 걸로 하나 해봐.
돈 모자르시면 게임하면 드릴게요.
형.
어? 아, 지금 게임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형.
오케이. 승리 어때? 게임을 해서 돈을 좀 받을까?
그럴까요?
게임을 말씀해 주시죠.
게임을 하시겠습니까?
네.
이기시면 오천 원을 드리고 지시면 천 원을 뺏어요.
어, 예. 아, 이기면 삼천, 삼천 원에 오천 원을 드리, 드시는 거예요? 예. 너무 비싸졌어. 맨날 아이스크림 하나 오백 원인데.
자, 여기서 하나를 뽑으시면 돼요. 여기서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카메라 보이게.
아, 여기서요?
아.
아, 이거 나 못 뽑겠어. 승리 너, 승, 너가 뽑아.
이거는 저... 알았어요.
너가 뽑아.
이거 흔드는 거예요?
아니, 그냥 뽑으세요.
이미 흔들어져 있어. 이미 흔들어져 있어.
제 머리 색깔이 회색이에요. <laughs> 그래서 회색을 하겠습니다.
아, 뭐, 아, 뭐.
아! 어? 어? 잘못 뽑았어. 어?
오!
괜찮다, 괜찮다.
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승리가 애교 장난 아니에요.
아, 제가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자, 하나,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먼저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 솔직히 저 진짜 이거 이거 인정해줘야 돼요. 진짜 인정해주세요.
범이 형이 인정할 때까지 하시네요.
아이, 그 애교 그렇게 부리면 안 돼. 제가 보여드릴게요, 애교. 제가 원래 진짜 애교 안 보여드릴게요.
알았어요, 세준이 형.
원래 팬 여러분들이 제가 생각하는 이미지는 약간 되게 카리스마 있고 약간 그런 이미지인데 한번 범이 형, 저희 매니저 형한테 한번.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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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나 꿈꿨도 히힌 꿈꿨도.
아, 형, 저희 그러면은 한 번만.
아, 진짜 귀여웠다 이거 진짜.
맞아.
평생 길이 남을 영상이 될 거예요.
나 꿈꿨도 히힌 꿈꿨도.
그러면
그럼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진짜 애교 못 보겠네.
하나, 하나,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무슨 꿈 꿨다?
히힌 꿈꿨도.
솔직히 이거 인정. 인정.
어, 드디어 한 번에 인정을 해주셨네요.
팀워크, 팀워크. 팀워크 인정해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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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천 원. 오, 오, 오. 진짜.
이제 그러면 우리는 이제 게임에서 이겼기 때문에 총 얼마인가요, 형?
돈 벌기 쉬운 일이 하나도 없어요. 돈 벌기 쉬운 일이 하나도.
일단 아니, 아니, 일단 우리가 악, 액세서리 액세서리 간단한 거.
하면서 게임하는 거 아니야?
대박. 그냥 귀걸이 하나라도 사면 아, 그런 식으로?
어, 그래, 아, 그럼 돼.
어떤 거?
제일 싼 게 얼마 있어요?
만 원이요.
이봐, 게임 다 이겨도 하나 사잖아. 이거 만 원, 한, 한 판에 만 원으로 올려줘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여기 안에서 여기 안에서 찾기 힘들다.
진짜 찾기 힘들 것 같아요.
게임 한번 하자.
핸드폰 게임 하나씩 선택해주면 돼요.
야.
하나만.
유한이 형, 유한이 형. 유한이 형, 알았어.
나 운이 좋아. 제발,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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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잠깐만.
믿어볼게요, 제발. 아, 빨리 해.
아유, 빨리, 빨리.
시간 없어, 우리.
브이제이가 묵찌빠. 야, 끝났어.
나 묵찌빠 잘하는데?
가위바위보.
아, 아, 이거 제가 할게요.
알겠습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빠빠묵.
오!
묵묵빠.
내가 뭘 이렇게 역시 역시. 줘 빨리 줘.
이걸로 일단 사요.
자, 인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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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증. 짜잔.
여기 제일 싼 게 뭐예요?
제일 싼 게 만 원이세요.
어, 제일 싼 게 만 원이시면 저희는 가야죠.
아, 너무 우리가 돈이 없게 시작했어.
너무 짜게 시작했어.
어. 이거 다 누구 때문이야?
그리고 이천 원은 너무 짰어 아까.
가위바위보 이거 다 <laughs> 나 때문이야?
아팠어. 아팠어. 다 M군의 계략이야. M군의 계략이라고.
제일 싼 거요?
네.
이만 원?
예?
이만 원. 예. 안녕히 계세요.
만 원 이하로 없어요?
예. 봐봐, 이거 우리가 돈이 너무 없어. 말도 안 돼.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양말이 최선인 것 같은데.
아까 그 삼천 원짜리가
내가 봤을 때 멤버들 비니도 괜찮아. 이거 양말 생각 못 해.
양말이 얼마인지 모르겠어. 양말이
오천 원으로 양말밖에 못 사. 양말밖에 없어.
이런 거라도 뭐 어디서 팔면 사는데 이거 어디서 안 파나 이런 거? 이런 거?
어, 이런 거 진짜 얼마 나 진짜 너무 배고파. 나 빨리 내 양말 사고 나 밥 먹어야 돼.
걱정하지 마. 우리는 칠 층 갔다가 칠 층에서 배를 좀 채우고 계단을 타고 한 층을 내려와서 문구 액세서리 기념품이 있는 곳으로 갈 거야.
진짜 전문 식당 뭐야, 야 여기는 딱 봐도 비싼 데잖아.
칠 층으로 왔습니다. 근데 봐봐. 미션 중에 하나 뭐였죠? 이런 테이블에서 제대로 된 음식을 먹는 거죠. 정호 형과 제가 제대로 된 음식을 먹는 거예요. 우리에게 돈은 주어진 돈 오천 원. 충분해.
오천 원 밥 어떻게
정호 형 가자.
아헤, 거기 누구 없느냐? 에헤, 난 정호왕이다. 에헤.
오케이, 여기가 가장 적합한 것 같아. 햄버거 세트.
후타츠 오네가이시마스. 성민가? 아, 햄버거 세트 후타츠 오네가이시마스.
햄버거 세트 후타츠와 좀 무리 딱가라.
とても高いだ。とても高いだ。
でもとっても高い가 아니라 우리한테 지금 조금 무리된 상황이 딱가나.
아, そうですか.
햄버거 두 개 같은 경우에 와 조금 무리다. 아, 그냥 조용히 하고 있다네. 시키는 거 알아서 그냥 같이 먹으면 된다 같다나.
야, 어떻게 해야 돼? 게임하자. 엠군이랑 게임하자.
게임하자 우리 게임 게임.
우린 너겟킹을 먹을 거야. 우리 여기서 일, 이천 원만 쓰자.
이천 원 써.
오케이, 이천 원.
너겟킹 하나랑 콘샐러드 마실 거 사지마, 물 마셔.
아니, 너겟킹 하나 사고 그냥 마실 거 하나 마시는 게 낫다니까. 젤리공부 오렌지만 시켜서 우리 같이 먹으면 내가 알아서 할게.
아, 돈 쓸 줄 몰라요 이거. 내가 어려서 그런지 소비 능력이 떨어진다니까?
아, 너겟킹 네 조각 하나랑 젤리봉봉 애플 망고 하나 주세요.
나 안에 기별도 안 간다니까.
아, 이천 원이 남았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돈은
우리 일단 테이블에 앉아볼까?
앉으시죠.
나머지 삼천 원을 어떻게 하시는 건데요?
나머지 삼천 원으로 뭔가 회의를 하자고. 이렇게 삼천 원 있잖아. 우리가 여기에서 먹을 걸 먹고 남은 돈이 삼천 원이나 돼. 다른 도, 다른 팀은 삼천 원으로 시작한 팀이 있고 이천 원으로 시작한 팀이 있는데 우리 본전이야 지금. 이런 거 이만큼 썼는데도 액세서리, 문구, 각 뭐 이름만 들어도 저렴하잖아 뭔가. 가져와 빨리.
빨리 갖고 와. 너가 갖고 와. 안 내면 갖고 오기 가위바위보.
지금 주문한 음식이 다 나온 거죠?
네, 지금 저희는 굉장히 지금 알차게 먹고 있는 편이에요. 왜냐면은 아, 맛있는데?
아, 그래. 그러니까 야, 하나 더 먹자 살짝. 아, 자린 고기 먹지 말라는 거니까.
하나 더 먹을까?
그래.
괜찮겠지?
아, 야, 성민이랑 사실 이천 원밖에 없어. 그냥 먹지도 못해.
근데 그냥 여기서 먹었다가 아래층 내려가가지고 돈 없어.
아, 생각 있어.
하나 더 먹을까? 하나 더 시켜봐. 아 뭐야, 그럼 먹지 마. 어떻게 할 거야? 시켜. 아, 시켜. 졌다. 하나 정도는 더 괜찮겠죠?
너겟 킹.